한 여자가 한 번에 다섯 쌍둥이를 낳았다. 하지만 그녀는 아이들의 아버지가 누구인지 몰랐다. 칠 년 후 그녀는 톱 디자이너가 되어 다섯 아이를 데리고 귀국했다. 그런데 비행기에서 내리자마자 딸이 새 상사와 부딪혔다. 그때 여자는 깜짝 놀랐다. 새 상사가 다름 아닌 이복동생의 약혼자였던 것이다. 남자는 그녀가 낯이 익다며 어디서 본 적이 있냐고 물었다. 여자는 서둘러 부정하며 아이들과 자리를 떠났다. 집에 돌아온 후 여자는 이복동생에게 복수할 계획을 세웠다. 한편 남자는 회사 일로 바쁘게 일하고 있었다. 그때 약혼녀가 찾아와 내일이 약혼식이라고 상기시켰다. 그 순간 비서가 다급히 뛰어들어와 말했다. 자신이 사장님의 아들이라 주장하는 아이가 회사 시스템을 해킹했습니다. 남자는 놀라 급히 조사를 지시했다. 얼마 후 약혼식이 시작되었다. 약혼녀는 친구들 앞에서 다이아몬드 목걸이를 자랑했다. 모두가 감탄하던 그때 한 여자가 갑자기 나타났다. 그녀는 바로 약혼녀가 말하던 실종된 언니였다. 칠 년 전 이복동생은 언니를 협력업체 대표의 방으로 보냈고 뜻밖의 사고로 언니는 다른 남자와 얽히게 되었다. 그 후 남자가 언니의 목걸이를 들고 찾아오자 이복동생은 모든 걸 눈치채고 언니의 신분을 대신하게 되었다. 그날 이후 언니는 자취를 감췄다. 그런데 약혼식 날 그녀가 다시 나타난 것이다. 이복동생은 사람들 앞에서 언니를 모욕했다. 여자는 참지 못하고 그녀의 뺨을 세게 내리쳤다. 그때 남자가 등장했다. 두 사람은 약혼식을 계속하려 했지만 여자는 이복동생의 모든 추악한 비밀을 영상으로 공개했다. 현장은 순식간에 아수라장이 되었고 남자는 약혼 취소를 선언했다. 그때 여자의 딸이 잔치장 안으로 뛰어들었다. 여자는 놀라 급히 딸을 데리고 떠났다. 그 순간 남자는 여자의 어깨에 있는 나비 모양의 점을 보았다. 그것은 바로 칠 년 전 그 여자에게 있던 표시였다. 이번엔 과연 두 사람이 진실을 알고 다시 만날 수 있을까?